대전하나시티즌 여러분들을 소개합니다. 선수들에게 그 종목을 배우고 이들과 대결을 하고 그리고 아, 이긴 팀의 이름으로 기부도 하는 일석삼조의 프로젝트, 아주 신박한 컨텐츠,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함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티비를 사랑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개그맨 김범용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하나금융그룹에서 스포츠단을 만들었습니다. 와우, 야! 자, 그러면 아, 이 도전을 함께할 하나금융그룹의 핫튜버 여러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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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야! 아, 우리 첫 인상이 아주 어, 느낌이 좀 좋아요. 아주 파이팅 넘치고 아주 뭐 느낌 있는 그런 분들인데요. 한 분 한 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나금융그룹의 하나 핫튜버 도승훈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도승훈 대리님.
네, 안녕하십니까. 하나은행 가오동 지점 핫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김선옥입니다. 반갑습니다.
가 무슨 지점이요?
가오동 지점입니다.
가오룡.
가오동입니다.
<laughs> 아, 야, 일본
가오가 있는 지점. 가오동.
아,
말이니까.
네.
형도
네. 네, 안녕하세요. 하나튜버 손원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뭐 의견을 하나 좀 여쭙겠습니다. 어떤 거냐면 보통 인기 있는 예능들은 이런 구호들이 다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무한 도전!
도전!
일박 천국 노래자랑!
이!
아, 제가 앞에만 딱 얘기하면 딱 나오는.
노래자랑!
우리도 뭔가 좀 있어야 돼. 지금 하나로 뭉쳐였습니다. 하나로 뭉쳐 이건데 뭐 동작 같은 게 좀 좀 재밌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제가 준비한 건 이제 하나로 뭉쳐!
어, 하나로 이렇게 뭉치자.
네.
어, 나쁘지 않아요. 제일 기대되는 점 빼고 온 남자 뭐 있습니까?
자, 일단 하나로 뭉쳐 이 구호는 똑같고요.
네네네. 네.
저는 하나로 하면은 다 같이 이 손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네. 어.
뭉, 뭉치는 거지, 이렇게 하나로.
아, 그럼 이거 어때요? 그러면 아이디어도 하나로 뭉치는 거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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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아이디어도 준비 시작.
하나로 뭉쳐!
하나로 뭉쳐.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자, 그러면 우리 핫튜버들에게 아주 혼쭐 내줄 대전하나시티즌 여러분들을 소개합니다. 우리는 대전하나시티즌. 지금 녹화일 기준 K리그 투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내년에 승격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까? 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야, 내년에 승격을 목전에 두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첫인상이 어때요? 딱 보니까 선수들.
일단 저는 이렇게 가까이서 프로 선수분들 실제 뵙는 건 처음인데 이 다리부터가 제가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다리예요.
어. 처음인데. 아.
아.
이게 말벅지라고 하잖아요.
한 번도.
근데 이쪽도 오늘 어, 무슨 자신감이지?
네, 한 번도.
예! 어때? 우리 누가 누가 제일 좋습니까 혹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래 한번.
이게 좀
와!
괜찮아, 비교 비교. 어때? 차이 많이 나요? 차이가 많이. 우와! 이거 저희는 궁금한 게 있어요. 이분들이 그거 한번 체험해봤으면 좋겠어. 발씨름 있잖아요.
네.
그걸 얼마나 센지 한번 체험 한번 일단 하고 들어갔어요.
어, 예.
의자 갖다 주세요. 예, 와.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뭐 이종현 선수가 오.
아, 좋으신. 아, 예. 어, 영광입니다.
아니 근데 우리가 허벅지 안 빠져.
괜찮으신데?
네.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딱 셋만 셀게요. 자, 준비.
벌써 벌려 있는데?
자, 하나, 둘, 셋.
오, 오, 오,
오,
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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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래도 한다.
버틴다,
버텨,
앉아, 앉아,
버틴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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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앉아, 앉아.
어, 이 그림이 아니, 잠깐, 잠깐.
아, 그냥.
한 번에 그냥 벌려주세요. 자, 여러분. 자, 보통 얼굴은 지금 표정이 어우, 자신만만해요. 프로 선수입니다.
네.
과연 몇 초나 버틸 수 있을지. 자, 하나, 둘, 셋.
예!
야!
예!
야!
어우, 힘이 좋으시네.
오! 반대로 해보세요.
예, 예.
반대로, 그럼 반대로. 어, 야. 하나, 둘, 셋. 꼼짝 못해요. 박수.
아, 예.
야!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오! 자, 허벅지가 이 정도입니다. 우리 대전하나시티즌 우리 선수 여러분들이. 자, 우리가 그러면은 하나하나 축구를 좀 배워볼게요. 자, 축구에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좀 배우고 싶은 기술들이 어떤 게 있습니까? 어, 어.
남자들끼리 운동장에서 맨날 하지 않습니까, 요거.
어.
제가 이거를 진짜 할 줄을 몰라요.
아, 트래핑, 트래핑.
예, 예, 요거 한번 좀 한번 배워보는 영광을 한번.
예. 어, 얼마 정도나 할 수 있어요, 트래핑을?
맘만 먹으면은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시간?
한 시간?
네.
그럼 저희가 오늘 배우면은 아, 일 분 넘길 수 있을까요? 잠, 잠깐 시간 배울 수 있는 건가요?
일 분.
아, 배울 수 있죠.
배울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 오늘 배우고 아까 할 수 있다고요? 일 분 동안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와, 오, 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진심 나오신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한번 보여주세요. 자, 트래핑. 자.
일단 발등을 피고,
아,
아.
발등이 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 이해했어.
이게 대전 하나시티즌 전라도로 따지면 거시기 같은 거거든요.
어, 자막으로 이제.
여러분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안 됐죠?
정확히 알았어요.
발등 피고.
발등 피고 팔 네.
야! 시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오, 와, 오, 와.
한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진심 나오신 것 같은데.
와.
이 영상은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네.
이걸로 이제.
자, 여러분 잘 배웠죠?
네.
네.
자, 그럼 세 분 중에 한 분이 열 개가 넘으면 다음 배울게요. 제일 그래도 유력하니까.
어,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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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자, 화이팅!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여덟,
아홉, 열, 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어, 역시 프로 선수들의 원포인트 레슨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일단은 트래핑은 됐고 또 뭐 배우고 싶습니까?
드리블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드리블.
드리블.
아, 드리블은 누가?
드리블은
예, 드리블.
제가
예, 우리 가볍게 뭐 비기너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드리블.
배우고 싶은 드리블이 혹시 계신지?
그러니까 막 이제 실생활 했을 때는 한 명 정도는 이렇게 가볍게 뭐 이렇게.
아, 그거 있잖아. 이영표도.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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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맞죠, 맞죠, 맞죠.
네.
아, 귀엽다, 귀엽다.
어, 가면서 이제 드리블 공이 굴러가잖아요.
네.
그럼 몸이랑 같이 갔다가 이렇게 가면 돼요.
오, 다 가다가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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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이거는 좀 쉬울 거예요, 아마.
이건 좀 쉬울 거예요, 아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좀
시작. 오. 오. 자, 우리 선수들과 본격적인 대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몸풀기 어떻게 대결이에요. 과연 일반인이 찰 때 프로 선수는 막을 수 있을지 없을지. 우와! 우와, 이건, 이건. 와! 야! 막았다!